여기 해가 지나면 마을에서 일정 나이에 도달한 사람들이 사라지는 고마주가 되는 세상이 있습니다. 바로 삼삼 원정대 작품 속 세계관입니다. 마을 항구에서 저 멀리 보이는 숫자는 그 나이까지만 살 수 있다는 시한부와 같죠. 마을 사람 중 일부는 멀리서 자신들의 죽음을 마냥 기다리기보다 저 멀리 숫자가 보이는 바다 너머로 직접 고마주를 행하는 존재, 즉 페인트리스를 찾아 나섭니다. 하지만 매년 그 페인트리스를 찾아가는 원정대들은 페인트리스에 직접 도달은커녕 무사히 돌아오는 경우도 없었죠. 그러나 마을 사람들은 매년 내 목숨이 고마주 되는 것을 마냥 기다릴 수 없어 또다시 원정대를 꾸려 페인트리스를 무찌르기 위해 마을을 나서죠. 이 게임은 턴제 게임으로 이제 패링을 도입한 신선함, 오픈 월드식 배경의 광활함, 절망과 희망의 복합적 감정, 그와 너무나 찰떡인 노래, 무엇보다 신선하면서 철학적 주제로 이어지는 탄탄한 스토리까지 모든 요소들이 잘 어울리는 그런 한 예술 작품을 보는 듯 했습니다. 근데 흔히 우리가 게임을 하는 이유는 악당을 무찌르고 선을 행하고 내가 성장하는 재미 정도인데, 요즘 게임은 단순한 이 권성징악 스토리, 캐릭터 성장 같은 요소로 게임을 정의할 수 없는 시대에 와 있는 것 같습니다. 이 게임에서 우리는 일정 시기가 오면 사라져야 하는 운명 앞에 무기력함, 소중했던 인연들이 끊어지는 슬픔 앞에 무기력함, 상상과 달리 터무니없이 강한 괴물들 앞에서의 무기력함 과 함께하는 고통들을 주인공과 함께 느끼게 됩니다. 이렇게 우리는 게임 속 캐릭터에 우리의 감정을 투사하고 그 고통을 함께하죠.
지금부터 게임과 관련한 철학적인 얘기가 있을 수 있으니 주의 바랍니다.
이 게임에서 던지는 주제는 크게 네 가지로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첫째, 가상세계 vs 실제 세계. 둘째, 존재의 의미추구. 셋째, 창조된 인격의 존중 필요성. 그리고 네 번째, 가상세계가 현실 세계보다 덜 고통스럽다고 확신할 수 있는가. 일단 첫 번째 주제, 가상세계 vs 실제 세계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이 게임에서 페인트리스에 의해 만들어진 세계는 가상세계입니다. 그럼에도 현실과 거의 유사한 환경이고, 이 가상세계에서 가족을 이루고 친구를 사귀며 내 안의 성격, 자아 등이 모두 형성될 수 있죠. 근데 특이한 점은 이 가상세계도 현실 세계처럼 고통이 존재하는 힘들고 괴로운 세계입니다. 이렇게 정교한 가상세계는 아직 우리에게 현실과 동떨어진 이야기로 들리지만 향후 백 년 뒤 혹은 수천 년 뒤 에이아이, 가상현실 등의 기술이 완벽하게 구현이 된다면 위 게임처럼 매트릭스 같은 세상이 구현되지 말라는 법도 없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는 가상세계를 가상으로 단정 지을 수 있냐는 것이죠. 흔히 가상세계는 현실 세계에서 채우지 못한 욕구, 욕망 등을 대신 채우기 위해 소비하고 체험하는 것으로 우리는 여태까지 인식해왔죠. 그런데 가상세계가 현실 세계보다 희노애락의 감정을 더 풍부히 느낄 수 있는 공간이라면 그 세계가 현실이 아닐까요? 누군가에 의해 창조된 것이라 현실 세계가 될 수 없다는 입장은 사실 현실 세계도 누군가에 의해, 즉 자연과 신이라는 절대적인 존재에 의해 만들어진 것으로 볼 수 있는 것이죠. 둘째, 존재의 의미추. 현실 세계가 아닌 가상 세계에서 내 정체성을 온전히 보전받는다고 생각되고 내가 진정 살아있다고 느껴진다면 가상세계에서 내 존재의 의미를 추구하는 게 잘못된 것일까요? 나 가상세계에 빠져버리는 것을 단순한 중독 행위로 보는 것이 맞나 라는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자, 이에 대한 저의 입장은 가상세계든 현실 세계든 나의 진정한 의미를 추구할 수 있는 곳이 현실 세계가 될 수 있다는 입장입니다. 다만 현실에서 마주하는 고통들을 온전히 마주하고 살아본 경험이 있는가? 단순히 그 고통이 힘들어서 가상세계로 도피한 것은 아닌지 먼저 자문해봐야 하죠. 만약 그 고통이 힘들다는 이유만으로 가상세계로 도피했다면 가상세계에서도 고통을 유발하는 사건, 상황이 생길 수 있을 것이고 원인은 다르더라도 현실과 유사한 고통을 느낄 수 있습니다. 자, 왜냐하면 감정은 언제나 상대적인 비교에서 비롯되는 것이기 때문이죠. 너무나 열악한 환경에서도 소소한 행복에 큰 기쁨을 느낄 수 있는 반면 너무나 유복한 환경임에도 평소 유복하다는 이유로 소소한 것에 행복을 느끼기 어렵고 어쩌면 더 불행한 삶을 살 수도 있는 것이죠. 하지만 시궁창을 사는 현실 세계와 재벌 이 세로 태어난 가상세계를 고른다면 백이면 백 모두 후자를 택할 것입니다. 하지만 겉으로 드러난 상황 그 이면의 속사정을 모두 고려하면 그 재벌 이 세의 삶보다 어쩌면 시궁창을 사는 세계가 더 행복할 수도 있다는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행복은 단순히 물질적 풍요로만 정해지는 것이 아닌 종합적인 원인이 함께 작용해야 하기 때문이죠. 세 번째, 창조된 인격의 존중 필요성. 이 게임에서는 페인트리스에 의해 세계가 만들어지며 그 속에서 인격과 자아를 가진 사람들이 서로 가족과 사회를 이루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그 가상세계 사람들을 페인트리스 가족, 즉 우리가 창조했다는 이유로 또 우리에게 피해가 된다는 이유로 그들 가상세계 사람들을 쉽게 파괴해도 되느냐의 문제입니다. 자, 이는 내 집단, 외 집단의 문제이며 지배층, 피지배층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게임 속 페인트리스 가족들은 스스로 가상세계를 창조했지만 그 가상세계의 사람들과 동일한 위치에서 서로 상호작용하며 어울리지는 않았습니다. 즉 페인트리스 가족들에게 이 가상세계 사람들은 여전히 외집단의 존재였으며 그들을 지워버리냐 놔두냐는 이 가족들에게는 애초에 큰 문제가 아닌 것이죠. 이제 지배층, 피지배층의 관점에서도 이 세상을 창조한 자는 페인트리스 가족들이므로 이 세상을 파괴하는 것도 페인트리스 가족들, 이 자신들의 권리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위 이유들로 페인트리스 가족들에게 가상세계의 인물 삭제는 도덕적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창조된 사람도 현실 세계의 사람과 똑같이 자아를 가지고 성격을 가지고 행동을 한다면 가상세계의 그들을 현실 세계의 사람과 같이 동등하게 대우해줘야 하지 않을까요? 또 인격 주체로 인정해줘야 하지 않을까요? 하지만 그럼에도 반발심이 드는 사람이 많을 겁니다. 가상세계는 프로그램화 된 것이고 온오프에 따라서 얼마든지 다시 살아날 수 있는 존재들인데 그들을 우리와 같은 인격으로 존중할 수 있다고? 하지만 그들도 우리처럼 자신들만의 세계에서 자신들만의 운명을 만들고 주체적으로 살아가는 존재들이라면 어떨까요? 그들과 우리의 차이는 대체 무엇이란 말인가? 라는 점이죠. 우리가 그들의 생사 여부를 결정할 수 있는 절대적인 힘을 가지고 있다 정도 아닐까요? 하지만 이 또한 지배자층의 관점에 불과한 것 같습니다. 네 번째, 가상세계는 과연 현실 세계보다 덜 고통스럽다고 확신할 수 있는가? 마엘은 자신의 과오로 오빠 베르소를 사망하게 했다는 죄책감에 현실에서 도피하고 싶은 마음을 가집니다. 그렇게 가상세계에서 살아가는 마엘은 자신의 실제 가족들과는 달리 가상세계 사람들과 직접 친분을 쌓고 내 집단으로서 그들과 동등한 입장에서 살아왔죠. 그래서 마엘의 아버지 르누아르의 반대에도 마엘은 끝까지 가상세계를 유지하고 싶어 합니다. 단순히 현실 세계의 기억을 잃은 채 가상세계에서 십육 년을 살았으니 애정이 커져서 그렇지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마엘의 입장에서 조금 더 공감해보면 현실에서 오빠를 죽였다는 죄책감, 화상으로 못생겨진 외모, 누구에게도 인정을 받지 못하는 삶 등은 현실을 더욱더 지옥으로 느끼게 하고 가상세계를 오히려 현실로 믿고 싶게 하는 진짜 이유가 될 것입니다. 페인트리스가 창조한 가상세계도 고통은 존재하지만 현실 세계 속 도피하고 싶은 이런 고통들보다는 덜 고통스러운 인생을 살 수 있을 것만 같죠. 그렇게 마엘은 생각했을 겁니다. 즉 너무나 큰 고통을 마주할 용기가 나지 않아서 가상세계를 선택했다는 것이죠. 하지만 저는 이렇게 마엘이 현실 세계의 고통을 회피하는 연약한 마음을 가지고 있다면 과연 가상세계에서 행복하게 잘 살아갈 수 있을까란 의문이 듭니다. 두 가지 가정을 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 가정, 가상세계도 현실 세계처럼 똑같이 가혹하고 똑같이 고통을 느끼는 세상이라면 이라는 가정을 두겠습니다. 가상세계에서도 타인과의 관계에서 상처가 생길 텐데 이 상처를 잘 이겨낼 수 있을까요? 자, 이런 인간관계에서 오는 상처들이 혹여나 계속 누적이 된다면 이제는 오히려 가상세계의 환멸을 느끼고 차라리 현실 세계로 가려고 마음이 바뀌지는 않을까요? 예, 두 번째 가정, 가상세계는 현실 세계처럼 고통을 느끼지 못하고 즐겁기만 한 세상, 목가적인 세상이라면 이라는 가정을 두겠습니다. 처음에는 고통 없는 이런 가상세계가 마음에 들겠지만 고통 없는 세상이 매일매일 이어진다면 그 세상은 아이러니하게도 무미건조하고 따분하고 이 감옥과 같은 공간으로 여겨질 수 있죠. 고통과 행복은 동전의 양면이라 고통 없이는 행복도 없고 행복 없이는 고통도 없기 때문입니다. 즉 따분함 그 자체가 고통이 될 수 있다는 말이죠. 첫 번째 가정이든 두 번째 가정이든 가상세계에서 고통은 분명히 생길 것입니다. 가상세계에서 그런 고통을 경험하고도 계속 가상세계를 고집하지는 않을 것 같다는 거죠. 마엘은 아버지 르누아르에게 조금만 가상세계에서 머물 시간을 달라며 마지막으로 청했고, 아버지도 마엘에게 서로에게 의지하며 살라며 마지막 말을 남기고 떠났습니다. 아버지는 어쩌면 가상세계도 고통이 생길 수 있으니 서로가 의지해서 그 고통을 이겨내라는 말을 하고 싶었던 것은 아닐까요?